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해 찬양하여라. 저 옆에 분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너무나 어색하세요? 예, 오늘은 저희 전야 성탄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이번 행사의 사회를 맡은 김영광,
이다영 집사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영광,
이다영입니다. 오늘 저는 성탄 행사에 큰 기대감으로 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저희 어머님이 오셨거든요.
와!
그것도 그렇지만 일단 아마 성도님들도 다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되는데요. 형제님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쁘고 즐거운데 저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기쁘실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오랜 시간 준비하고 또 연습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특별한 초대 손님이 있다라고 또 얘기를 잘 들은 게 있는데요.
우리 교회 아주 젊은 집사님들로만 구성된 댄스팀이 준비하고 있고요. 또 악기로 찬양을 준비한 팀도 있다고 합니다. 또 특별 손님도 초대 손님도 모셨다고 하니까 여러분 오늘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수많은 시간 동안 많이 연습했습니다. 저희 남성교회부터 시작해서 저희 어린 아이들까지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조그만 실수를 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시고요. 큰 박수로 맞아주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자, 여러분 성탄 축제를 시작해도 될까요? 네, 제가 성탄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성탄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겠어요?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는 시작.
저희는 행복한 주일학교에 다니는
아빠 강대건,
아들 강주환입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기쁜 날이에요.
여러 성도님을 모시고 그동안 저희들이 열심히 준비한 여러 가지 재롱을 예수님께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
저희들의 재롱 어역하고 틀리더라도 귀엽게 보아주시고 힘찬 박수 많이 쳐주세요.
친구님들 기쁘고 좋은 날 되세요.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와, 네. 우리 주원이는 유치부밖에 안 된 친구인데요. 어린 친구지만 말도 또박또박 첫인사를 잘 열어주었습니다. 고마워, 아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동생 강대원 집사님도 말씀을 이렇게 또박또박 잘 하실지는 몰랐습니다.
네, 자, 다음 순서는 우리 교육부 전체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집사님 혹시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를 혹시 들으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좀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좋겠는데요. 교육부 전체 어린이들이 나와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를 무언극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무언극이 뭔가요?
말 그대로 말을 하지 않고요. 몸짓하고 표정으로 보여주는 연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다고. 그분의 사랑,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잘 보셨나요?
네.
오늘이 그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가장 귀한 날이고요. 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때 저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또 얼마나 눈물을 흘리셨을까 생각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이들 만날 때마다 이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수고한 저희 어린이들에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로 격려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이야기를 저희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안 믿는 분들에게 저희가 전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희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멘. 다음 순서는 무엇인가요?
저희가 이제 다음 순서를 말씀드릴 텐데요. 제가 본 연습한 그룹 중에서 제일 연습을 많이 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너한테 기대했으면 좋겠고요. 저희 남성교회 저희 성도분께서 춤으로, 정말 격렬한 춤으로 여러분께 즐거움을 드릴 텐데요.
네, 준비되셨나요?
준비 다 되셨나요? 그러면은
네, 그러면 행운권 추첨을 우리 한번 별로 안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laughs> 네, 그쵸. 네. 행운권 추첨을 분명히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어디?
오늘 선물이 예전과 같지는 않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겠죠? 저희 상품권부터 시작해서 정말로 여러분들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것들 선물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저희가 지금 기다리는 동안 행운 추첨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혹시 누구를 조금 불러드릴까요?
네, 오늘 저한테 번호를 보여주신 분 계신데 <laughs> 나 이 번호다라고 보내주신 분, 그분께 한번 뽑아달라고. <laughs> 괴롭히는 게 아니라 뽑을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몇 번이죠?
33번.
33번 계신가요?
오! 네, 앞으로 나와주시면. 네네.
저희는 동네 백화점 준비하지 않습니다. 이거 어디 거 상품권일까요? 첫 번째 선물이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확인했습니다. 33번이요. 아직까지 호응이 조금 덜한 것 같은데 한 분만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 뽑아주실 분은 오늘도 또 머리를 멋지게 하고 오신 저희 권사님. 하나만 뽑아주세요. 24번 계신가요?
이번에도 신세계.
저희 아까 공연을 볼 때는 이렇게 즐겁지가 않았고 아까 찬양을 볼 때도 이렇게 기뻐하시지 않으셨는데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라는 걸 다시 한번 인정해 주시는 저희 행복한 성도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준비 다 되셨나요? 네. 그럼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다음 순서는 남성교회 분들이 준비하고 계신데요. 우리 다 같이 남성교회 여러분 나와주세요 라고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남성교회 여러분 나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는 행복한 남성교회입니다. 가장이라는 이름 하나로 직장에서 가정에서 너무 힘겹고 바쁜 남성교회입니다. 무거워도 아파도 외로워도 내색할 수 없는 남성교회입니다. 그저 예수님 때문에 위로받고 사는 남성교회입니다. 머리수 생각하랴, 와이프 생각하랴, 애들 생각하랴. 주님 아직 신에게는 얼굴 나이 31세 남성교 10명이 남아 있사옵나이다.
아멘.
춤생 춤사 춤추고자 하면 살 것이요 안 추고자 하면 죽을 것이니 마귀들아 나이 먹는데 뭐하는 놈들이냐고 속삭이지 마라. 춤추는 게 어때서.
자, 남성교회 목표 전도!
하면 더!
선교!
하면 더!
출산!
하면 더! 1, 2,
1, 2, 3.
새 아빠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노래 하늘에
힘들다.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1, 2, 1, 2, 3.
대답하니 다스리시로다. 새 아빠 우리 영혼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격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저 눈으로 봤습니다.
어떤 느낌을 받으셨냐고요?
저희 교회 남성분들이 이렇게 춤을 잘 추실지는 정말 몰랐고요. 저희 아버님 이세열 장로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희 집사님 어머님 보고 계신가요? 지금 힘들게 또 병원에서 보고 계신 저희 어머니 위해서 제가 회원권 추첨도 하나 어머님께 갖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또 아이들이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순서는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순서가 갑자기 좀 바뀌어서.
네, 다음 순서는 아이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지금 아이들이 준비하는 시간 동안 잠시만요. 지금 또 준비 기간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요. 막간을 이용해서 회원권 추첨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떤 분께 좀 부탁드려볼까요?
네, 이번에는 저기 뒤에 서 계신 우리 목사님께.
목사님 앞으로 오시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목사님께 두 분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자, 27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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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뒤에, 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좋아해요.
저희 제품이에요.
제가 갖는 거예요?
네, 집사님 드릴게요.
아, 제가 뽑았는데.
아, 하나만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는 표현 할게요. 이땡! 이땡! 22번. 22번. 22번.
22번입니다.
이민영 안집사님 거라고요? 그 아내가 나와도 되죠?
네, 지금 나와주시고요.
네. 아, 빈 걸 주셨어.
저기 지금 비었나요? 지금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건 저희가 다시 한번 채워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 지금 이거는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지금 먼저 선물 하나 드리고, 네, 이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준비 다 되셨나요? 네, 이번 순서는요, 저희 어린 아이들이 또한 도구를 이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컵을 이용해서 주님을 찬양한다고 하는데요.
저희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앵콜이 지금 처음 나왔는데 어떻게 원하십니까? 네. 가능한가요, 우리 여러분?
아, 저희는 앵콜을 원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뒤에서는 없다고 바로 지금 해달라고 말씀이 들어왔고요. 지금 또 이제 추는 동안 저희가 회고 지금 한 번 더 하시는데 아까 상품권 받으신 분들 있잖아요. 저희가 주최 측의 실수로 저희가 드리지 못했는데요. 봉투만 드리면은 저희가 나중에 저희가 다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품권 추첨 한 번 더 할 텐데요. 지금 이번에는 저희 큰 사모님께서 한번 뽑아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저기 계신가요? 제가 갔다 올까요?
네, 잠깐만요. 앉아 계시면
네, 두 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7번.
네, 7번.
아, 여기 7번. 아, 상품권이 한 곳에 몰려져 있었네요. <laughs> 나눠져 있지 않고. 아, 7번, 7번. 아, 잠깐만, 그게 아니라. 아, 네네네. 7번, 7번 여기.
네, 7번, 네, 집사님. 지금 하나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저기 놔두고 오셨나요? 저 귀한 걸요. 네, 제가 지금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권사님께서, 아, 저희 사모님께서 또 다시 공연을 위해 들어가셔서요. 저 두 번째로 그럼 이번에 선물을 받으신 저희 집사님께서 하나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43번 계신가요? 43번.
오, 여기, 여기, 여기.
네.
찬방가오 1, 2절 하고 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려 인사. 마지막에 아니 마지막에 처음에는 뺐어 어떻게? 잘 잡아.
네. 다음 순서는 무엇인가요?
네, 다음 순서는 저희 교회에서 제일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저희 교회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저희 권사님께서 찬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네, 오늘 떡국도 맛있게 끓여주셔가지고 맛있게 먹고 왔는데요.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